아직 이천이십이 년이 끝났나? 진짜 작년이라고 불러도 되나 싶은 마음이 듭니다. 작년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돌아보면 즐거운 일이 많았지만 생각해 볼 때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은 아마 이제 국가적으로 월드컵 일이 제일 재미있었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월드컵이 끝나고 자기 나라로 돌아간 월드컵 대표팀 감독 벤투 감독이 자기 나라 포르투갈과 이제 인터뷰를 한 것이 알려졌습니다. 한국은 너무 좋은 나라다. 아, 첫 인상부터 인천공항에 딱 도착했는데 깜짝 놀랐다. 이렇게 큰 공항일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다. 난 이렇게 큰 공항, 이렇게 시설이 잘 돼 있는 공항은 나 처음 봤다. 인터넷으로 이 나라에서 있는 동안 관공서 업무 같은 거 다 처리한다. 어디 갈 때 예약하는 거 다 인터넷으로 하고 심지어 비자도 인터넷으로 발급받을 수 있고 뭘 예약한다거나 뭘 요청한다거나 질문을 주고받을 때 막 서류 들고 뛰어다니지 않고 전화 들고 씨름하고 씨름하지 않고 인터넷으로 다 처리할 수 있는 아주 발달된 나라다. 한 시간만 운전해서 가면 최고의 놀이동산이 있다. 그래서 애들 둘이 있는데 나는 얘네들을 놀이동산으로 운전만 해주고 가면은 아, 우리 아빠 최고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어, 뭐 유럽에는 그렇게 큰 놀이동산을 가려면 쉽지가 않은가 봅니다. 얼마나 고생해서 놀이동산을 가야 하는데 어이 한국이란 나라는 수도에서 한 시간만 조금 넘게 운전해서 가면은 아, 우리 아빠 최고라고 그 딸들이 막 추켜 세워줄 때 나는 이제 애들 그냥 데리고 온 거밖에 없는데 그렇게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좋은 나라에 있다. 그리고 가장 힘주어서 강조하고 좋아했던 것은 무엇이냐? 어딜 가나, 이 나라는 어딜 가나 화장실이 깨끗하다. 어느 회사를 찾아가도 사업차 미팅을 뭘 해도 화장실에 다 비데가 있다. 이 나라는 다 비데가 있는 나라다. 얼마나 그 놀라고 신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모릅니다. 잘 연결된 도로, 호텔이나 기반 시설들이 어, 직접 와보지 않았다면 이거 믿지 못할 수준이다. 한번 꼭 한국에 가봐라 라고 벤투 감독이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너무 좋은 나라입니다. 이렇게 좋은 나라이지만 현실에서는 물론 안타까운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늘 그런 통계에서 나오지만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엄청 성장한 좋은 나라이지만 삶의 만족도를 평가해 봤을 때 최하위를 늘, 꼴찌를 늘 기록합니다. 만족하냐라고 했을 때 청소년들, 학생들, 중고등학생들 자살 생각해 본 적 있니? 혹시 자살하고 싶다라고 생각해 본 적 있니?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나라 학생들이 최고다. 우리나라 학생들이 제일 많이 자살에 대해 생각하고 아 정말 자살해버리고 죽어버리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나라가 이 나라라는 것입니다. 애들만 그렇습니까? 노인 인구가 급증하고 있는데, 급격히 노령화되어 가고 있는데 이 노인들의 빈곤 문제, 노인들이 가난한 문제, 노인들이 행복해하지 않는 문제, 장래에 대해 불안해하는 문제, 건강에 대해, 앞으로에 대해 불안해하는 문제, 그리고 뭐 어린아이, 노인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다 스트레스성 질병들에 대해서 많이 노출되어 있는 문제, 스트레스 질병으로 의료보험 기록에 다 나오고 스트레스성 질환으로 치료를 받는 국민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가정폭력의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어, 지난 삼 년, 사 년 동안 가정폭력의 문제가 너무 심각해졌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매맞는 아이들, 매맞는 가정 속에서 코로나 이전에는 어떻게 도망을 가든 밖에 나와서 뭐 활동을 하든 학원을 가든 뭐 외부 활동을 하든 할 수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딜 가지 못하고 집에만 있어야 되니까 매맞는 가정, 또 학대당하는 아이들이 그대로 그 학대와 폭력이 더 증가했다라는 것입니다. 외출하지 못하는 사이에 더 도움의 손길을 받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아졌다라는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진짜로 진짜로 우리 벤투 감독이 말한 것처럼 어디 가나 다 비데가 있고 너무 좋은 나라이지만 정말 우리에게는 정말 구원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우리의 현실을 돌아볼 때 절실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오신 그 구원의 의미를 곰곰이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새해 첫 주일에 그렇게 예수님의 구원의 의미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구원하시는 이유.
한 번 더, 인도하시는 이유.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이 장 말씀을 보니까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낮아지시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죽음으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많은 자녀들을 영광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구원의 창시자로서 우리가 부르게 됩니다. 십 절 말씀 한번 히브리서 이 장 십 절 여러분들이 큰 소리로 읽어주십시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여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그러므로 구원의 창시자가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죽음과 고난이 없이는 죽음이 이루어질 수 없구나. 말씀은 또 살펴보자면 주님께서 우리를 형제라고 불러주십니다. 우리를 가족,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를 가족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예수님이 죽음의 세력을 멸하셨으니까 그분의 가족인 우리도 죽음의 권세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시험을 받는 상황에서도 악의 고통에 받는 상황 중에서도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도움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시는 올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로 인도하시는 은혜 기억할 것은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악의 끝이 있습니다.
악의 끝이 있습니다.
한 번 더, 악의 끝이 있습니다.
악의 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지만 분명히 작년에도 그랬던 것처럼 악이 번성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이 뻥뻥 터지듯이 일어나는 것을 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고통받는 일이 계속 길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끝은 풀과 같이 속히 시들게 될 것입니다. 악은요, 고통은요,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고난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더구나 악은요, 그 속성상 탐욕에 탐욕에 탐욕을 더하는 것이 그 속성이어서, 성격이어서 얼마나 우리를 속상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또 유혹에 얼마나 흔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악을 대하는 자세는 희망을 잃지 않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꺼져가는 불씨를 후 불어서 끄시는 분이 아니니까 우리 희망을 잃지 않도록 마음을 다잡는 오늘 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멘. 주님께서 마귀를 멸하신대요. 마귀를 멸하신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우리의 삶을 혹시 흔들고 우리를 자꾸 유혹에 빠뜨리게 하고 우리를 자꾸 악한 길로 이끌어가는 그를 주께서 멸하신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천사들을 위해서? 천사들과 함께 즐겁게 아름다운 그 천국 잔치를 위해서? 아니에요. 말씀해 보니까 아브라함의 자손, 십육 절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위해서라고 합니다. 십칠 절 그래서 우리의 죄를 속량한다. 십팔 절 시험받는 자를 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끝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손가락으로 히브리서 이 장 말씀 손가락 끼시고 마태복음 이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 다 같이 천천히 말씀 읽겠습니다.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이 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 아멘. 악에는 끝이 있습니다. 헤롯은 죽습니다. 헤롯이 죽어서 악이 끝났나 싶었더니 완전히 끝난 건 또 아니에요. 아켈라오라는 헤롯의 아들이 또 왕이 됩니다. 아, 그런데 아켈라오 언젠가 죽어요? 안 죽어요? 아켈라오도 죽어요.
근데 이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갈릴리 나사렛 지방에 복음의 복된 소식의 물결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리를 잡으시는 곳이 이들의 악행 때문에 갈릴리 나사렛 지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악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것으로 만들어 가실 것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의 은혜가 있습니다. 계속되는 승리가 있습니다.
계속되는
한 번 더 따라해 주십시오. 계속되는 승리가 있습니다.
계속되는 승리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요, 우리를요 형제라고 불러주세요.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다시 손가락 꼈던 히브리서 이 장으로 오시면 십일 절 말씀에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십일 절에 형제라 부르신다. 십삼 절엔 또 뭐라고 나오냐면요, 볼지어다 나와 하나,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무슨 말이에요? 십일 절엔 형제라고 하고 십삼 절에는 자녀라고 하고 무슨 말이에요? 가족이라는 말이에요. 가족이라 불러주신다. 그러니까 은행에 한번 찾아가서 이거 돈 인출할게요. 얼마 주세요. 비밀번호 누르세요. 하고 한번 만나고 헤어지는 은행원과 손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가족 관계가 된다. 가족이란 뭐예요? 지속되는 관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의 승리는 어떤 승리예요? 한번 만나고 끝나는 승리가 아니라 지속되는 승리예요. 계속되는 승리예요. 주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크게 알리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천사들의 이 천사들보다 잠시 낮아지심으로 엄청난 사건이죠. 하나님이신 그분이 낮아지셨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사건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게 큰 사건이고 엄청나게 알리고 싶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경찰이 나오고 악당이 나오면요, 범죄를 저지른 놈과 막 싸우다가 어떻게 해요? 멀리서 주인공이 혼자 막 힘들게 막 아, 나쁜 놈하고 싸우다가 이제 영화 끝날 때쯤 되면 어떡합니까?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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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영화가 끝나죠. 맨날 그때까지 혼자서 주인공 혼자서 싸우다가 마지막에 이제 경찰차가 오면서 끝납니다. 범인, 범인을 이제 경찰들이 들이닥쳐 잡습니다. 범인을 잡으려면 조용히 몰래 접근해서 잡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경찰은요, 사이렌을 웽웽 울려야 돼요. 왜 울리냐? 버-, 이 범인이 하는 나쁜 짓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요란하게 다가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나쁜 짓을 하는데 이놈을 잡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놈이 나쁜 짓을 멈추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멀리서 울리는 사이렌 소리를 들으면서 어쨌든 간에 범죄를 빨리 멈추기를 바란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예요? 본질상 정의가 원래 이긴다라는 거예요. 나쁜 짓을 하고 있지만 웽웽웽 소리를 들으면서 아, 끝났구나라는 것을 알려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천지와 만물을 위해 조용하지 않으셨습니다. 희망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계속되는 승리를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이 승리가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어떻게? 소망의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지속적인 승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지속적인 승리, 소망의 예수님을 붙잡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이 번성하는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사람들이 너무나 쉽게 굴복하지 않기를 원하시고 계실 것입니다. 악의 힘은 크죠. 세죠. 지저분하죠. 집요하죠. 악의 힘이 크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절망하지 않기를 주님께서는 너무나도 간절히 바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주님은 약속하시는 하나님. 우리 지난주에도 함께 나눴었죠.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약속하시는 하나님.
약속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바라보고 믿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길을 보여주시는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절망에 빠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다시 한 번만 히브리서 이 장 십육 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확실히 천사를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말은 뭐예요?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이 뭐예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약속을 했던 사람. 하늘의 별을 보여주며, 야 아브라함아, 너 지금 자녀가 하나도 없지? 너 나이가 많지? 하늘에 저 많은 별을 보여주시면서, 야, 너 나랑 약속하자. 내가 너한테 저렇게 하늘의 많은 별과 같은 자녀들을 줄게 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 약속에 흔들릴 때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또 데리고 나가세요. 야, 짐승들이 쪼개어져서 있는데 그 가운데로 횃불이 훅 지나가는 거예요. 횃불이 지나가면서 내가 너와의 약속을 다시 한번 공고히 견고히 한다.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하나님이셨어요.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히브리서 이 장 십육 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멘. 약속의 자손을 붙들어 주기 위해 우리에게 혈과 육에 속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그렇게 낮아지시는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감사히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멘.
여기서 아멘 안 하셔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큰 은혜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네. 다시 한번 이십이 년도 감사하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멘.
이십삼 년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큰 은혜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때로는 몸이 지치고 마음이 지치고 영혼이 좀 씁쓸해지고 쓸쓸해지는 것 같다 할지라도 아니에요. 그 악한 것은 언젠가 끝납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께서 분명히 승리하시고 계속 주님께서 승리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나에게 주시는 약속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 약속을 붙잡고 소망을 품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